구름 솜사탕 여행. 안녕, 우리 강아지? 아빠야. 오늘은 아빠랑 같이 아주 특별한 여행을 떠나볼 거야. 바로 둥둥 떠다니는 구름을 타고 말이지. 준비됐니? 자, 아빠 손을 꼭 잡고 하늘 위로 올라가 보자. 자, 눈을 떠보렴. 우리 발밑에 몽글몽글하고 하얀 구름 솜사탕이 있어. 이 구름은 아주 보드랍고 따뜻해서 우리가 앉으면 폭신하게 감싸준단다. 출발! 아빠가 외치자 구름 솜사탕이 하늘 위로 두둥실 떠올랐어. 제일 먼저 보이는 건 파란 바다야. 철썩, 철썩. 파도가 아기에게 인사하네. 바다는 엄마의 마음처럼 넓고 깊단다. 아빠랑 나중에 저 바다에 가서 모래성도 쌓고 발도 퐁당 담가보자. 구름이 조금 더 날아가니 이번엔 초록색 숲이 보여. 살랑살랑. 바람이 나뭇잎을 간지럽히는 소리가 들리니? 저 숲속엔 너를 기다리는 귀여운 토끼랑 다람쥐 친구들이 살고 있어. 구름 솜사탕은 이제 무지개 다리를 지나가고 있어. 빨강, 주황, 노랑. 세상은 이렇게 예쁜 색깔로 가득하단다. 아빠, 저게 뭐예요? 라고 내가 물으면 아빠는 하나하나 다 가르쳐 줄 거야. 마지막으로 구름은 우리 마을 위를 지나가고 있어. 창문마다 따뜻한 불빛이 반짝이고 있지? 저기 가장 밝고 따뜻한 불빛이 나오는 곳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야. 하늘 위에서 보는 세상도 아름답지만 역시 아빠는 내가 있는 우리 집이 가장 좋단다. 아가야, 구름 솜사탕 여행 즐거웠니? 세상은 이렇게 넓고 아름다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단다. 아빠는 내가 태어나면 이 구름보다 더 포근하게 너를 안아주고 내가 보는 모든 풍경 속에 아빠가 함께 있을 거라고 약속할게. 오늘 여행하느라 고생 많았어. 이제 다시 포근한 엄마 뱃속에서 푹 쉬렴. 꿈속에서 아빠랑 또 만나자. 사랑한다, 우리 아가야.